자, 이번에 합차 공식 하겠습니다. 얘쌍둥이 x, 얘쌍둥이 삼 두 번 씁니다. 어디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플러스. 얘쌍둥이 x, 얘쌍둥이 사, 엑스 사, 어디 마이너스? 십육에 마이너스, 하나 플러스. 얘쌍둥이 이 엑스, 얘쌍둥이 오, 이 엑스 오, 어디 마이너스? 이십오에 마이너스 플러스 칠 엑스, 어디 마이너스? x 마이너스니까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얘쌍둥이 a, 얘쌍둥이 a분의 일, 어디 마이너스? 뒤에 마이너스니까 합차 공식. 얘는 십 에이, 얘는 b, 십 에이, b, b의 마이너스 플러스 사분의 일 a, 사분의 일 a, 하나는 마이너스 하나는 플러스. 얘는 이 엑스, 얘는 삼분의 이 와이, 이 엑스, 삼분의 이 와이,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자, 여긴 약간 틀린데요. 공통인수가 있으면 먼저 끄집어내야 합니다. 여기 둘 다 삼이 들어있거든요. 그럼 삼을 끄집어내고 얘쌍둥이 x, 얘쌍둥이 이. 그래서 하나 마이너스 하나 플러스. 이거는 어 특이하죠? x제곱 십육의 제곱이니까 이건 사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죠. 어? 이거 합차 공식이잖아요. 얘쌍둥이 x, 얘쌍둥이 이, 얘쌍둥이 x, 얘쌍둥이 이인데 뒤에 마이너스니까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이건 오를 끄집어냅니다. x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합차 공식 오에다가 앞에 거 쌍둥이 x, 뒤에 거 이, 앞에 거 뒤에 거 이, 하나 마이너스 하나 플러스. 자, 이를 끄집어내면 자 이십오 엑스 제곱이 되고 여긴 일이 됩니다. 요렇게. 그러면 앞에는 이 써주고 앞에 거 쌍둥이 오 엑스, 뒤에 거 일, 앞에 거 쌍둥이 오 엑스 일, 하나는 마이너스 하나는 플러스. 여기는 이를 끄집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 자, 이는 그대로 앞에 거 쌍둥이, 뒤에 거 쌍둥이 쓰고 앞에 거 쌍둥이, 뒤에 거 쌍둥이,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자, 앞에 거 쌍둥이 a제곱, 뒤에 거 쌍둥이 구, 앞에 거 쌍둥이 뒤에 거 구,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어? 뒤에 게 다시 어, 앞에 거 쌍둥이 a, 뒤에 거 삼, 앞에 거 쌍둥이 a, 뒤에 거 삼, 하나는 마이너스 하나는 플러스. 앞에 거 다시 한번 쓸게요. 이렇게. 자, 다음 합니다. 자, 다음은 크로스입니다. 크로스도 바로 이어서 가겠습니다.
합해서 마사, 곱해서 삼, 한, 그러면 항상 곱이 힌트입니다. 그래서 일 곱하기 삼이 되고 마이너스를 만들려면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 답입니다. 팔이 되려면 일 곱하기 팔, 이 곱하기 사거든요. 근데 막 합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둘 중에 하나에 마이너스가 있어야 합니다. 이건 퍼즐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하고 마이너스 사가 답이 됩니다. 이 번은 사실 이 앞에 거보다 뒤에 거를 응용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사 번 곱하기가 십사니까 b는 이가 됩니다. 숫자를 더하면 가운데는 구가 되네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곱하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러면 숫자 더하면 가운데는 오가 됩니다. 여기는 끝에가 마 칠이니까 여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숫자 더하면 여기 가운데는 마 구가 되네요. 끝에는 여기는 마 칠이니까 여긴 이입니다. 더하면 여긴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자, 삼 번 크로스. 안다고 생각하고 쭉 이어가겠습니다. 이 빈칸 채우기는 잘 안 하겠습니다. 여기가 삼이 일이니까 삼입니다. 크로스 하면 일 더하기 x 더하기 일과 x 더하기 삼이 답입니다. 크로스 하면 마이너스 이하고 여기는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그래서 x 마이너스 오가 답이에요. 여기는 자 삼이 있으니까 여기는 이십사면 삼, 팔에 이십사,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 그러면 옆으로 쓰니까 x 마이너스 팔이 답이 됩니다. 자, 크로스를 계속 하겠습니다. x, x, 어, 십이, 일, 육, 이, 그 다음에 삼, 사. 칠이 만들려면 삼, 사네요. 그래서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사. 자, 여기는 xx 똑같네요. 위에 십이, 일, 육, 이, 삼, 사. 자, 사를 만들어야 되니까 가운데가 되고, 즉 마이너스는 밑에 있어야겠네요. X 플러스 육, x 마이너스 이, xx, 십팔, 일, 구, 이, 육, 삼 이렇게 됐네요. 마구를 만들려면 육, 삼입니다. 그래서 x 마이너스 육, x 마이너스 삼, a, a가 되고 일, 아니, 이십팔, 일, 이하고 십사. 어? 이하고 십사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되니까 위에가 마이너스입니다. a 마이너스 십사, a 플러스 이. 여기는 선생님은 좀 바로 나오는데요. 숙달이 안 된 친구는 이거를 다시 풀기보다는 프린트를 한 번 더 도는 게 좋겠습니다. A, A, 이, 일입니다. 이 비, 일 비, 크로스니까 A 플러스 이 비, A 플러스 B, X, X, 어, 육, 오, 삼십이잖아요. 자, 가운데 마이너스니까 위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 와이, x 플러스 오 와이.
A, A가 되고, 여기는 음, 이십사하고 일, 이하고 십이, 그 다음에 육하고 사. 그러면 어, 요거는 여기가 마이너스네요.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A 플러스 육 비, A 마이너스 사 비입니다. 여기는 엑스엑스가 되고요. 자, 삼십이하고 일, 그 다음 이하고 십육, 그 다음 삼은 안 되고요. 사하고 팔, 사, 팔에 삼십이 됐네요. 그러면 어? 둘 다 마이너스 붙으면 되겠네요. 그러면 x 마이너스 팔 와이, x 마이너스 사 와이가 됩니다. 자, 여기도 항상 인수분해는 공통인수 합차 크로스, 즉 공통인수가 있으면 무조건 앞으로 이를 끄집어내야 합니다. 그 다음 크로스를 하는데 여기가 일이죠. 그러면 이하고 일이니까 x 플러스 이가 되겠네요. 오를 끄집어냅니다. 그럼 이렇게 되고 크로스 하면 이거 삼이니까 삼이 육이죠. 그러면 어, 밑에가 마이너스네요. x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됩니다. 자, 이를 끄집어내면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칠입니다. 엑스엑스 칠하고 일이니까 크로스하면 자, 이 괄호 x 플러스 칠, x 플러스 일이 됩니다. 마이너스가 맨 앞에 있으면 불편해요. 마이너스를 끄집어내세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엑스 오, 일, 위에가 마이너스네요. 그럼 마이너스의 괄호 x 마이너스 오, x 플러스 일이 됩니다. 삼을 끄집어냅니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팔. 그러면 엑스엑스가 되고 사, 이, 팔입니다. 마이너스가 위에 있네요. 삼 가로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이가 됩니다. 마이너스 사를 끄집어내면 x제곱에 마이너스 오 엑스 음, 플러스 육, 어, 육하고 일이네요. 엑스엑스가 되고, 아, 육, 일 아니네요. 삼하고 이, 마마가 되네요. 다시 이 뒤에 거예요. 마이너스 사에 가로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이가 답입니다. 자, 크로스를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책에는 여기가 좀 특이하게 나왔는데요. 그냥 할게요. 이, 일이고요. 여기는 삼, 일, 일, 삼 중에 찾아야 합니다. 이건 좀 요령이 있으면 찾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는 밑에 있네요. 그러니까 이 엑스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삼이 답이 됩니다. 여기도 사하고 일, 이하고 이, 삼하고 일, 일하고 삼입니다. 자, 사를 만들어야 하니까 찾아보면, 자, 이렇게, 이렇게 삼, 이, 육에다가 이를 빼니까 맞습니다. 그러면 위에가 마이너스가 되네요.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됩니다.
자, 오른쪽도 계속 가겠습니다. 이, 일, 일, 일. 음, 엑스엑스 됩니다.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 육, 일, 삼, 이, 사, 일, 일, 사, 이, 이. 오를 만들어야 하니까 음, 네, 요렇게 요렇게네요. 어디 마이너스? 위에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이 엑스 플러스 일, 십일, 오, 이, 이, 일, 일, 이. 자, 마이너스 x가 돼야 하니까 이거는 요렇게 요렇게네요. 어디 마이너스가 있을까? 밑에 있습니다. 자, 오 엑스 플러스 이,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 일, 육, 일, 일, 육, 삼, 이, 이, 삼. 자, 일이 남아야 하니까요. 자, 요렇게 요렇게네요. 어디 마이너스? 위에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면 이 에이, 이 에이 마이너스 삼, 그 다음 a 플러스 이가 됩니다. 삼하고 일, 여긴 육, 일, 일, 육, 삼, 이, 이, 삼. 십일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음, 음, 요렇게 맨 끝에 거네요. 둘 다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삼 에이 마이너스 이 비. 아유, b가 여기 있었네요. 음. 자, 다음 여기는 어, a 마이너스 삼 비 이렇게 됩니다.